안녕하세요. 신흠의 시조를 같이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신흠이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요, 선조랑 인조 시대 연결되던 그 시대의 신하였어요. 그래서 선조 때 관직 생활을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광해군의 시절을 거쳐 인조 때까지 같이 이제 이 관직 생활을 했는데, 그 중간에 굉장히 정치적으로 좀 중요한 일들이 많이 있었죠. 그래서 임진왜란도 겪었었고요. 이제 광해군에서 인조로 교체되는 사건도 겪었었는데, 근데 이 임진왜란 이후에 상당히 당쟁이 극심해집니다. 그래서 이 신흠이라는 분이 이 당쟁 때문에 고초를 겪기도 하고 또 그거에 대해 굉장히 비판적인 입장을 취하시던 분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그 입장에 맞추어서 우리가 이 시조를 감상할 건데, 근데 이제 이렇게 설명하면 이런 생각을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선생님, 우리가 시를 감상하는 데 있어서 그냥 내재적으로 감상하면 안 돼요? 왜 우리가 그런 주변적인 정보를 알아야 합니까? 이런 친구들이 있는데, 자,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얘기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어떤 시를 감상하는 데 있어서는요, 기본적으로 내재적으로 그 작품을 감상할 능력이 필요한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문학을 배운다는 건 사실 단순하게 어떤 문제를 맞고 틀리는 것 자체가 목적은 아니거든요. 문학을 배우는 이유는 뭐냐면 다른 사람들의 생각을 깨닫고 그것이 나에게도 어떤 도움이 되거나 혹은 다른 사람에게도 도움이 되거나 그런 식의 목적도 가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문학 작품을 배울 때 그 작품이 생겨났던 당시의 상황이나 혹은 작가에 대해서 알게 되면요, 당연히 그 작품에 대해서 더욱더 깊이 있는 감상을 할 수 있고, 또 한편으로는 좀 실용적인 이유도 있어요. 뭐냐면 작가에 대해서 좀 알고 있거나 그 시대에 대해서 알고 있거나 혹은 그 시대에 혹은 그 작가가 자주 사용하는 표현에 대해서 좀 의미를 알고 있다면 당연히 다른 작품을 감상하는데도 큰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그런 입장에서 선생님은 내재적인 수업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작가에 대한 설명도 같이 진행하는 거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문을 볼 건데요. 자, 지금 이 작품은 약간 여러분들이 좀 현대어로 읽기가 어렵기 때문에 선생님이 같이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읽어볼 거예요. 냇가에 해오라바 무수일 쉬어 있난다. 여기서 해오라바라고 되어 있는데요. 책에 따라서는 해오랍이라고 되어 있기도 합니다. 이거는 백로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읽어보면 냇가에 서 있는 백로야. 냇가에 서 있는이라고 하셔도 됩니다. 무슨 일로 서 있느냐. 무심한 저 고기를 여어 무슴 하른한다. 사심없이 노니는 저 고기를, 여기서 여어라는 것이 엿본다는 뜻이에요. 즉 엿보아서 무엇하려고 하느냐. 아마도 한물에 있거니 잊으신들 어따리. 여기서 아무리 생각해 보아도, 이게 지금 아마도 하나에만 지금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고전시가, 고전시가는 이 시의 짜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좀 생략되는 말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우리가 채워서 감상을 해야지 좀 감상이 수월해요. 어쨌든 다시 그래서 아무리 생각해 보아도 한 물에 있거니, 즉 다 같이 한 물에 살고 있는 입장이니, 그래서 잊어진들 어떠리, 즉 아예 잊어버리고, 뭐를 잊어요? 엿보려는 것, 해하려는 것을 잊어버리고 내버려 두는 것이, 즉 물고기들을 그대로 내버려 두어서 편하게 살게 하는 것이 어떻겠니? 라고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사실 내재적으로는 이미 현대어 해석에서 감상이 끝납니다. 즉 백로가 물고기를 잡아먹으라고 하는데 사실 다 같은 물에 살고 있으니까 서로 사이좋게 살자 이런 식의 얘기인데, 여기에 이제 시대적인 정황을 집어넣으면 의미가 조금 달라지기 시작해요. 여기 지금 서 있는 이 해오라바 백로 있죠? 이 백로랑 그다음에 여기 있는 물고기, 이 둘을 비교해보면요, 해오라비는 강자고 그 다음에 고기는 약자라는 게 일단 드러납니다. 다시 백로가 강자고 고기는 약자예요. 그래서 정치적으로 해석을 하면은요, 이 강자가 바로 당대의 권력층이고요. 그 다음에 약자는 뭐냐면 정쟁에서 밀려날 것 같은 혹은 밀려난 약자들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그 당시에 이제 정쟁을 벌이면 한 당파가 막 득세하면은 다른 파는 막 다 숙청되죠. 막 죽거나 혹은 뭐 좌천되거나 뭐 혹은 뭐 유배가거나 이런 일이잖아요. 그런 상황에 맞춰서 보면 돼요. 그래서 자, 냇가에 서 있는 즉 이 어, 같은 이제 정치를 하는 이제 한 나라 조정, 뭐 조정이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즉 조정에 있는 권력층아 왜 그렇게 서 있니? 저렇게 사심 없이 욕심 없이 가만히 있는 약한 애들을 왜 자꾸 해치려고 하니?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도 한물, 이 한물이 한 나라 혹은요 같은 조정, 조정이라는 것은 정치인들이 모여있는 뭐 궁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같은 조정에 같이 있잖아. 그러니까 쟤들 괴롭히려는 생각을 잊어버리고 그냥 사이좋게 지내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이 시에서 이제 여기 나와 있는 해오라비, 고기, 한물들이 전부 다 상징적인 의미를 가진 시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즉 그래서 이 작품은 대체적으로는 상징적인 시어에 의해서 내용이 전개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시에서 하는 주제가 과연 뭐냐면요, 사실 백로 너 그러면 안 돼 이거거든요. 사실은 백로가 이 약한 애들을 이 괴롭히려고 하는 걸 비판하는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 지칭하는 게 지금 권력자잖아요. 즉 이런 식으로 실제 지칭하는 대상을 다른 데 빗대어서 우회적으로 비판하는 것을 우리가 풍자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흔히 우리가 풍자라고 생각을 하면 좀 해학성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해학성이라는 것이 필수적인 요소는 아니에요. 다만 이 해학, 즉 재미난 것들은요, 이 풍자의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보조적으로 붙는 장치이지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니라고 기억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은요, 자, 화자의 상황은 지금 이런 거예요.
백로가 물고기를 해치려는 걸 보고 있는데 이거를 보면서 당시에 이 당쟁을 지금 머릿속에 떠올린 거예요. 그러면서 정서 및 태도는 어떻느냐? 저기 약자를 괴롭히는 강자에 대해서 풍자적인 태도요. 그 다음에 너 그러면 안 되잖아 라고서 지금 훈계하는 태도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주제의식은 뭐냐면 단, 단순합니다. 강자가 약자를 서로, 강자와 약자가 서로 화평하게 지내기를 소망하는 건데 상징적으로는요, 당쟁이 그치기를 소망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 작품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작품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